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이제 부처님께 자비가
강원도 평창 오대산 전나무 숲길을 다녀왔습니다. 전나무 숲길은 오대산 월정사에 있으며 오대산을 오르는 가장 유명한 코스로 이천십사 년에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주차를 하고 일주문, 할아버지 전나무, 월정사를 돌아보니 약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를 걸었네요. 이곳은 문화재 요금이 없는 대신에 주차 요금이 육천 원입니다. 주차를 하고 옆길 산책길로 들어서 해탈교 방향으로 걷게 되는데요. 전나무 숲길은 월정사 일주문에서 시작되는데 테크길을 따라 걷다가 해탈교를 지나면 일주문이 나옵니다. 지금 시작한 지점에서 약 일 점 구 킬로미터의 순환 코스입니다. 전나무 숲길 사이에는 오대천이 흐르고 있는데요. 쌓인 눈더미를 양옆에 두고 시원하게 흐르는 물소리는 봄이 가까이 왔음을 느끼게 합니다.
나무야? 어? 거기까지가 이제 전나무 숲으로.
이 테크길을 따라서 해탈교를 향해 걷는데 전나무 숲은 음이온을 발생시키고
아, 걔? 아, 숲 아니잖아.
또한 이 피톤치드로 인해서 산림욕하기 아주 좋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숲입니다. 특히 이곳은 사람이 가장 행복을 느낀다는 해발 칠백 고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숲이라고 불리는 월정사 전나무 숲은 광릉 국립수목원의 전나무 숲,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소사의 전나무 숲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삼 대 전나무 숲이로 꼽힌다고 합니다. 이곳은 일주문입니다. 월정 대가람이라고 쓰인 현판이 붙어 있는데요. 일주문을 지나자 하늘로 쭉쭉 뻗은 나무들
천년의 목소리.
참 곧게도 자랐습니다. 흰 눈이 쌓인 전나무 숲길입니다. 또한 전나무는 추위에 강해서 추운 곳에서도 잘 자란다고 하는데요.
친구야
사계절 내내 어느 때 걸어도 좋은 오대산 전나무 숲길이지만 특히 눈이 쌓여있는 겨울철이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할아버지 전나무인데요. 이천육 년 시월에 쓰러지기 전까지 이 숲에서 가장 오래된 수령 육백 년 된 전나무였다고 합니다. 전나무는 상처가 나면 젖이 나온다고 해서 전나무로 불리다가 지금의 전나무가 되었답니다.
어.
That your soul will stay hollow.
어?
Mm. Even if I know that nothing lasts
눈속만 오면 다
금강교가 보이는데요. 이 금강교를 지나면 월정사가 나옵니다.
천왕문에서
오대천을 가로지르고 있는데요. 두 번째 문은 천왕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월정사로 가기 위해서 아까 지나친 일주문과 그 다음에 천왕문, 그리고 어, 우리는 가지 않았지만 금강문을 지나서 월정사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옆길을 택했는데요. 이 월정사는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것은 고려시대에 건축된 팔각 구층 석탑입니다. 울창한 숲에 둘러싸인 사찰은 그 역사만으로도 존재 가치가 뛰어납니다. 월정사 뒤로 계속 오르면 상원사가 있습니다. 예전에 단체 여행을 왔을 때 상원사 입구 주차장까지 태워주어서 아주 쉽게 상원사를 다녀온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후에 대관령 하늘 목장을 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산속이라 공기도 좋고 자연이 주는 평안함과 안정감에 힐링이 절로 됩니다.
없다고 그래. 눈이 많이 와갖고 어? 어디 그냥 길이 안 돼?
그저 걷고 보는 것으로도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이 바로 이 숲에 있습니다. 마음과 몸이 지치신 분들은 방문하면 아주 훌륭한 치유를 받을 곳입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